당신은 참된 그리스도의 제자군요 라는 말을 들을 수 있도록 항상 선행을 행합시다. 착한 일을 한다고 하는 선행은 그리스도교 신앙생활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. 선행과 반대되는 말 악행. 악행은 우리가 피해야 할 행동들입니다. 우리 행동들은 선행 아니면 악행들입니다. 정도에 따라 커다란 선행, 작은 선행이 있을 수도 있고 커다란 악행, 작은 악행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우리가 작은 선행이건 큰 선행이건 착한 일을 하는 사람들임을 사람들이 알게 된다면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그들도 인정하게 될 겁니다. 이러한 생활 태도야말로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복음 전파자로서 생활하는 것이라 하겠습니다. 작은 선행부터 실천하는 착한 사람들이 되기로 합시다.